네, 영어 조감도 일일 영어 영작 토익 영작 시작하겠습니다. 삼십팔 강입니다. 삼십팔 강 시작합니다. 첫 번째, 그녀는 이러한 세밀한 주의력에, 주의력이 필요한 일에는 경험이 부족한 것 같았다. 지금 이 삼십팔 강, 삼십구 강에서는요, 전치사 중에서 제일 흔한 게 of, of입니다. 접속사 중에서 제일 흔한 게 that입니다. 그리고 of하고 that는 거의 짝꿍으로 많이 돌아다녀요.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래서 이게 of 제일 많이 쓰이는 전치사 of, 제일 많이 쓰이는 접속사 but, but를 아, 자세히 아는 거는, 자세히 아는 거는 아주 native들에게 가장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일 흔한 걸 자세히 들어가는 게 제일 흔한 방법이죠. native한테 접근할 수 있는. 그래서 of하고 that는 어, 삼십팔, 삼십구 강에서 아주 강조를 할 겁니다. 그런데 이 of에는요, 의미가 우선 의미적으로 좀 봐야 되고요. 또 한면으로는 of는 격을 가져요. 문장 속에서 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동격, 그 다음에 탈격, 다섯 가지의 격을 흔히 갖습니다. 흔히 다섯 가지만 나누면 돼요. 더 세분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그 격 개념을 보는데, 격 개념하고 한쪽에서는 격 개념, 또 한쪽에서는 의미, 의미 쪽으로 보는데, 아, 주로 형용사가, 형용사 뒤에 of가 올 때요, 그 형용사가 동반하는 전치사 of가요, 에, 주로 부족하다, 결핍되다, 이런 뜻을 가진 그런 형용사는 죄다 of를 동반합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be destitute of입니다. Be destitute of. 무엇이 부족한. 그래서 그녀는 이러한 세밀한 주의력이 필요한 일에는, 아, 필요한 일까지는 딱 봅시다. 그 일인데 무슨 일이야? 주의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아하, 관계사가 하나 있구나. 주의력이 필요한 일, 주의력이 필요한 일, 관계사, 형용사절이 있구나. 경험이 부족한 것 같다. 따로 잘라내면요. 그녀는 경험이 부족한 것 같다. 그거부터 해봅시다. 그래서 she seems to be destitute of such experience. 그것까지 끊어보세요. 그는 이런 경험이 부족한 것처럼 보인다.
이때에 destitute, 부족한, 결핍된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결핍의 전치사라고도 하는데 그렇게까지 우리말에 자꾸 결부시켜서 하지 말고요. Destitute of, 앞으로 몇 개의 형용사가 더 나옵니다. Be devoid of, 뭐 destitute of, be shortage of 이런 것들은 어, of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어, 우선 she seems to be destitute of such experience, 거기까지 보면 of가 결핍이나 없다라는 뜻의 전치사고요. 그런 feeling이고 such가 왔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절이 하나 왔는데요. As is available 그랬어요. As is available. 그런 as는 여기서 관계사입니다. Experience 갖다 꾸미는 꾸미는 형용사절이에요. 뒤에서 후치 수식이에요. 이거 각론 챕터 사 가면요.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에, 이걸 as를 의사관계대명사로 합니다. 아, 혹시 잃어버렸거나 아직 익숙지 않은 사람은 챕터 사, 각론 챕터 사 다시 한번 책으로 돌아가서 어, 심사숙고하세요. 이것도 한참 동안 어, 사색을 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such가 있기 때문에 as가 온 거예요. Such as. 이걸 의사관계대명사라고 합니다. 앞에 선행사를 잘 쳐다봐야 됩니다. Such가 붙었기 때문에 아, which is available 할 것이 which 대신에 which가 as로 대치된 겁니다. which가 아니에요. 그래서 such experience, 이와 같은 경험. 어떤 경험? As is available. 아주 유용한 경험. 유용한 경험. 아주 필요한 경험입니다. Available. Available. 아주 흔히 많이 쓰는 형용사죠. Available이라는 형용사에 대해서 앞으로 한, 한 챕터를 하려고 합니다. 아, 예를 들어서 available은 이용되는 뜻인데 예를 들어서 어디 책방에 책을 찾으러 갔어요. 영어 조감도 사러 갔어요. 영어 조감도를 사러 책방에 가서 영어로 뭐라고 물어보겠어요? 영어로. 아, is 아, Eagle View. The English Eagle View is available in this store? The Eagle, Eagle View of English, 영어 조감도 is available in this store. 이 가게에서 구해질 수 있어요? 이런 때만 흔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 그 지식은 아주 어디에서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어. The knowledge is available for you 어, 뭐 in, in some situation 이렇게 나와야죠. 그래서 available입니다.
For the affairs, available for the affairs. 그 문제에, 그런 문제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이용되는 이런 경험을 부족한 것처럼 보여요. 그것까지 대충 됐죠? 그 다음에 어, 이런 음, 아주 아주 면밀한, 세밀한, 섬세한 어, close attention을 필요로 하는 이 demanding은요, affairs 앞에 which demand예요. Which demand. 그것이 관계사와 동사가 어, 즉분사구문 된 겁니다. 그래서 demanding, 아주 섬세한, 세밀한 주의력을 요구하는, 필요로 하는 어, 문제에 이용되어지는 이와 같은 경험이 결핍되어 있다. 그래서 뒤에서부터 쭈루룩 해석해 보면 아주 어, 선명해지죠. 이거 언뜻 보면요. 그녀는 이러한 세밀한 주의력이 필요한 일에는 경험이 부족한 것 같았다. 언뜻 보면은 어디서 손을 대야 할지 예, 좀 깜깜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일을 보면 필요한 일, 그래서 앞에서 아, 형용사절 관계사가 있구나. 관계사, 관계사가 있대. 아, such, such라는 말이 such, such experience 그랬으니까 아하, such하고 as가 오는구나. 이거 저, 저, 다, 웬만큼 올라가면은 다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내가 이게 벌써 어, 강론, 총, 개론, 총론, 어, 강론, 그 다음에 일일 공부, 그래서 전부 한 육십 강을 했습니다. 육십 강을 나와 같이 처음부터 어, 쭉 공부해온 분들은 이제 such 나오면 아, as 온다. 이것도 이 정도는 됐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급 영어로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she seems, she seems 그거를 to be destitute of, to be destitute of, 부족한 상황, 부족한 상태, 부족한 상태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거를 동사 한마디로 쓴다면은 lack이에요. lack. 타동사입니다. She seems to lack. 타동사고 such experience 목적어입니다. 타동사고 목적어. lack는 뭐뭇을 결핍시키다 라는 타동사예요. 어, 조심을 하세요. 그 동사가 형용사 구문으로 이렇게 치환할 때 그것도 좋은 본보기를 보세요. lack 같은 거는 be destitute of 또는 뒤에 가면은 be devoid of가 나옵니다. Be devoid of, be destitute of는 동사 lack으로 치환 갈 수도 있다. lack은 타동사다. 예, 그 다음 문제요.
아, 어젯밤의 폭풍우가 곱게 물든 단풍나무 잎들이, 단풍 곱게 물든 단풍나무 잎들이 물든 물든 단풍나무입니다. 거의 떨어져 떨어져서 나뭇가지만 앙상하게 남았다. 이때는요, of가, 이 of가 어느 동사하고 붙어서 앞문제에서는 be destitute of하고 없다, 결핍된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형용사하고 붙었는데요. 이거는 relieve라는 말하고 붙어서요. relieve라는 동사는요, 아주 독특한 조심할 동사예요. relieve A of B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게 좋은데요. 왜냐하면 떨어져서 of를 동반하고 다녀요. of 안 붙으면 안 돼요. relieve는 A로부터 B를 제거하다 뜻입니다. relieve, A로부터 B를 제거하다. 이때 이 of를요, 탈격 of라고 그래요. 탈격. 이 탈자를요, 한문으로 좀 쓰겠습니다. 에, 이 탈자 국어시험에서도 한문 잘 나오는 거예요. 박탈하다, 이 박탈할, 탈, 격, 탈취격, 탈격, 탈취한다. 한문에서 어, 국문하시려면 공무원 어, 입문하려면 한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탈취 이런 거, 이 탈자 조심을 하세요. 탈자, 탈취격. 그래서 빼앗을 탈자입니다. 빼앗을 탈자, 박탈할 때 쓰는. 그래서 relieve 다음에 of를 해서 이거를 탈격 of라고 그러고요. 탈격. 이 relieve 같은 동사를 탈격 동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문장을 만들어 보면은 아, the maple trees, 단풍나무죠. Are so really, are relieved 하면 relieve A of B에서 relieve의 목적어가 maple tree였어요. Maple tree. 이거 A가 앞으로 나오면서 수동태가 된 겁니다. A is relieved of, be relieved of 수동태가 되면. 그래서 relieve A of B는 A is relieved of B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단풍나무는 so relieved, 아주 빼앗겼어, 박탈당했어. 뭐를? Of we are, of the deep colored leaves. 색깔이 짙게 색깔 띄어진, 그러니까 단풍나무를 단풍 들었다 그러면 deep colored leaves 합니다. 뭐 할 만큼 so relieved, 앞에 있는 so를 잘 보세요. Maple trees are so relieved. 아, 그렇게 대단히 에, 박탈당했어. 뭐를 어, 뭐를 of 다음에 deep colored leaves죠. so가 있으니까 어, as to, 이것도 삼십일 강 정도에서 하고 온 것 같은데요. 아, so that, so as to, 뭐, 어, such that, so uh, great that, 뭐, 어, so, such, 에, 그 다음에 as to, 그 한 십일 강 정도에 보세요. 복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as to가 나온 겁니다. so하고 as to. 그래서 deep colored leaves, as to be seen, 보일 정도의 그렇게 에, 박탈당했어. 어, 뭘로 보여요? To be seen, naked. Naked 발음 조심하세요. Naked입니다. Naked 아니에요. Naked. Naked 할 때는 과거분사예요. 이거는 완전히 형용사로 굳어졌어요. Naked. 그래서 아주 빨, 빨, 다 발가벗겨진 것처럼 그 정도로 보일 만큼 아주 깊은 에, 진한 단풍잎을 박탈당했어. 다 없어졌어. 그러니까 다 떨어졌죠. 뭐에서? By the thunderstorm. 태풍에 의해서. Last night. 지난밤에. 에, 그래서 에, 그 relieve A of B라는 탈격 동사가 수동 형태를 취했습니다. 수동 형태 be relieved of. 예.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가봅시다. 동사하고 붙는 거 했죠? 그 다음 문제 가봅시다. 음, 또 마찬가지 동사 중에서 똑같은 탈격 동사를 보는 거, 탈격 of를 볼 건데요. 비행기 사고로 그녀는 그녀의 남편과 아이들을 모두 잃었다. 아, 즉 잃었다 이제 수동인데 비행기 사고가 그녀로 하여금 아들과 남편을 뺏어갔어. 그러니까 그 빼앗아가고 남겨놨어. 즉 뺏고 뒤에 남겨놓은 게 bereave예요. 미망인 하면 bereaved woman입니다. 미망인, 미망인, bereaved woman. 그래서 she was bereaved. 그 여자는 박탈당해서 빼앗겼어. 그리고 뒤에 빼앗기고 뒤에 남겨졌어. Of의 목적격 of her husband and all children. 그 남편과 모든 아이들을 at the plane accident. 그 비행기 사고에서. 그래서 이것도 bereaved, bereaved, bereave A of B라는 탈격 동사예요. 탈격 동사는요, 일일이 외워둬야 됩니다. 몇 개 안 돼요. 어, 흔히 쓰이는 거 아마 공무원 시험 치거나 어, 저기 공시시험 치려면은요, 탈격 동사 한 열 개 정도 우리 책에 전부 다 나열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강론 동사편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책을 들춰서 복습을 하시고요. 다음 문제 봅시다. 아, <clears throat> 또 역시 탈격 동사 중에 하나가 여기 또 몇 개가 나오는데, 정부 정책을 지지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지지하는 정부 정책을 지지하는 대다수의 사람들, 그래서 대다수 사람에다가 지지하는 어, 형용사절로 갖다 붙이면 되겠네요. 관계사 하나 들어간다고 보면 되겠네요. 부패가 부, 정부가 부패 공무원들로부터 권력과 권위를 박탈하도록 뺏어. 공무원이 목적어고 뺏는 게 of 다음에 of의 목적어가 뭘까요? 권력과 권위입니다. 그 금방 알 수 있죠? 탈격 of 어, 하도록 여론을 몰아가고 있어. 사람들은 여론을 몰아가고 있다. 그걸 주제로 내, 내와야겠죠. 사람들은 여론을 몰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uh, the public opinions, public opinion, 여론입니다. 공론, 여론 of the majority, 대다수. 대다수가 누구예요? 끊고 supporting 후치 수식입니다. Who are supporting, who are 생략됐다고 보세요. 대다수의 사람들, who are supporting the government policies. 그 정부 정책을 지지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의 여론이, 여론이. 근데 어떤 정부 정책이에요, 또? 아, policies하고 that절이 에, 그 동격절로, 동격절로 한번 보세요. 에, policies 같은 말은 즉 어, 팩트류의 통칭어, 팩트류의 하나입니다. 그것도 아, 우리 각론 어, 챕터 십 thing과 팩트의 에 대해서 아주 고급 논리가 있었어요. 아, 그거 꼭 보세요. 그래서 policies 동격절 뭐냐? 팩트류예요. The government, 정부는 should deprive, 뺏어야 돼. deprive. 누구? corrupted officials 목적어입니다. 그로부터 뭘 뺏어? of의 목적격. The powers and authorities. 즉, 에, 권력과 권위를 박탈해야만이 한다 는 뭐야? 정책, 동격절입니다. 정책, 정부 정책을 지지하는 대다수의 여론이, 대다수의 여론이, 에? 대다수 사람들의 여론이, 그러니까 are의 주어는 제일 앞에 있는 public opinions예요. 그, 그 public opinions are spreading, spread, spread, spread. 과거, 과거 분사가 똑같은 퍼져나가다라는 자동사입니다. 그러니까 are spreading 스스로 지금 막 퍼져나가고 있다. 그래서 알맹이는 뭡니까? Public opinions are spreading이에요.
여론은 퍼져나가고 있다. 그 누구, 여론이 누구 여론이야? 대다수 여론. 대다수가 누구예요? 형용사절 뒤에. Supporting 그 the government policies. 정부 정책을 지지하는, supporting, 지지하는 대다수의 사람들의 여론. 어떤 정책이에요? 그 정책에 대한 동격절 또 하나 왔네요. 아, 그럼 정책이 뭐냐? 동격절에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The, the government, 정부는 should deprive, 뺏어야 돼. The corruptive officials, corruptive officials, 부패한, 썩어버린 그 공무원들로부터 뭘 뺏어? Of의 목적격, of the powers and authorities. 에, 거기까지가 동격절이에요. authority까지. 그리고 그게 바로 동격절이 바로 policies예요. 그래서 그런 정부 정책이 바로 뭐냐면 정부가 뺏어야 된다 라는 정책은 지금 퍼져나오고 있다. 아, spreading. 예, 이렇게 예, 다소 길어 보이지만은 한 세 조각 정도로 나눠서 갖다 끼면 여기 충분한 관계시, 관계사 실력이 있어야 되고요. 또 관계사의 생략을 다루는 어, native speaker들의 생략, 축약 원칙, 각론 챕터 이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거기를 다시 한번 보시고 어, 그걸 한번 분석하면요. 두 번째 하면 쉽게 그냥 써져요. 다소 길어 보이죠? 네 줄이나 되죠? 그냥 써지는 게 그게 영작 실력입니다. 그래서 영작은 모방입니다. 모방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삼십팔 강에서는 어, of가 형용사, 뭐가 없다, 결핍되다 라는 형용사 뒤에 붙는 of하고 의미가, 또 하나는 탈격 of, 탈격, 다섯 가지, of가 갖는 다섯 가지 격 중에서 탈격 of를 주로 다뤘습니다. 예.